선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김수영이라고 합니다. 자, 그 옛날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군대 다녀오셨나요? 아니라고요? 방위? 뭐 상관없죠. 뭐 어쨌든 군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흘러간 청춘, 지나간 청춘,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추억의 소야곡 김수영의 옛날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군대 얘기 재밌잖아요. 사실은 저도 에, 군대 갔다 온 지가 좀 오래됐어요. 제 나이 되시는 분들은 추억을 생각하시고, 또 요즘에 젊은이들은 아, 옛날 꼰대들은 군대 생활이 이랬구나 하고 한번 재밌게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하고 비교해 보세요. 사십 몇 년 전의 사진입니다. 제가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십일 날 에, 논산 훈련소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제대했고요. 삼십사 개월 열흘 군대 생활했습니다. 병과는 공오공. 그게 뭔지 이제 나중에 차차 말씀드리고요. 네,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십일 날 제가 사십팔 년생인데요. 호적이 일 년 늦게 됐죠. 그 다음에 공부하느라고 또 이 년 늦게, 예, 저기 뭐야, 연기를 했다가 삼 년이나 늦었어요. 그러니까 호적이 늦게 된 데다가 사십팔 년생인데 오십이 년생이랑 예, 군대를 같이 이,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십일 날, 아, 논산 훈련소 들어갔다고 그랬죠. 군번이요? <laughs> 여러분 군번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일이삼사 오육칠팔 하고 같이 군대 생활했습니다. 예, 논산 군번 일이삼사 사일팔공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날 입대를 해가지고요. 육 일인가 그 저기 뭐야 그 수용연대 군번 받기 전에 들어간, 음, 들어가서 그냥 사복을 입고 근무하는 데가, 에, 수용연대입니다. 그러니까 육군본부에서 제대하는 인원과 또 입대하는 인원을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육십만 군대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제대를 가령 뭐 천 명이 했으면은, 에, 그날 천 명을 다시 입대를 시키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수용연대에서 제가 육 일인가 칠 일인가 기다렸어요.
예, 장정이라 그러죠. 그때는. 예, 그때는 군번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군대 생활로 쳐주지도 않아요. 육군본부에서 어, 정식으로다가 군번 나와야지 이제, 예, 삼 년, 예, 우리는 삼 년 했으니까 삼십사 개월 열흘 했으니까요. 그러는데 지금은 뭐 그냥 이 년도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이십 개월인가 이십사 개월인가 그렇죠. 근데 어쨌든, 예, 우리 꼰대들은, 예, 군대 생활을 어떻게 했는가 보기 위해서 이제 수용연대에서부터 이제 그 논산 훈련소 이야기를 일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 예, 제가 이제 공오군 병과라고 그랬죠. 후반기 교육에 관한 거를 또 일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대 들어와서 삼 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추억의 소야곡, 흘러간 청춘도 다시 보자, 지나간 청춘도 다시 보자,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논산 훈련소 들어가니까요. 사실 제가 이제 사 년을 늦게 들어갔는데 제 동생 또래랑 같이 받은 거야, 훈련을. 근데 되게 섭섭하더라고요. 어, 자대 그 훌-, 수용연대 들어가가지고 첫날, 에, 대기하고는 있는데 눈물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도 많았었어요. 제가 뭐 사실은 뭐 그 당시만 해도 스물여섯에 입대를 했으니까 음, 군대는 빨리 갔다 오는 게 좋잖아요. 근데 저는 예, 가정생편상 또 학업 예, 상 이래가지고 이제 사 년이나 늦게 갔기 때문에 굉장히 어린애들하고 봤는데 엄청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내무반장이 나보다 네 살 적은 애가 내무반장이 된 나를 얼마나 들들 볶아 쌌는지, 어, 장정 시절에, 그러니까 수용연대에서 그때가 이월 이십일이니까 이제 삼월 달이 다 됐잖아요. 아, 근데 날은 추운데 화단을 고치라 그러는데 그 참 시간 끌기 위해서 일부러 아마 그렇게 해주는가 봐요. 왜? 화단을 처음에 내무반 앞에 화단을 동그랗게 하라고 그러더니 동그랗게 양쪽에 이제 두 개 얘 동그랗게 해놓으면 이쁘잖아요. 그 잔디를 갖다가 흙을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흙을 담아 가지고 그걸 다 뽀개 가지고 거기다 이제 봉숭아도 심고 뭐 이렇게 위해서 준비를 해놨는데 동그랗게 해놨는데 글쎄 느닷없이 중대장이 와가지고 네모나게 만들으래요. <laughs> 그게 아마 시간 보내기 위해서, 어, 잡념을 없애기 위해서 고생시키는 그 과정이라 생각하고 저는 아무 소리 않고 또 했어요. 뭐 친구들이랑 같이. 그래서 이제 그걸 또 네모나게 해놓는 거 아무래도 안 맞다 그랬는데 그 이튿날 또 이 마름모꼴로 하래요. 하하하 참네. 군대 더럽지만 뭐 할 수 없어요. 시키는 대로 해야지. 그래 이제 에, 일주일 만에 에, 군번이 나왔어요. 그 영광스러운 밥풀떼기 하나가 아니고 짝대기 하나. 그러니까 훈련병이죠. 짝대기도 하나도 아니야. 훈련병이라는 그 명칭이 나왔고 군번이 나온 거예요. 일, 이, 삼, 사, 사, 일, 팔, 공. 지금도 외우고 있잖아요. 근데 당시는요, 엠원 소총을 가지고서 어, 훈련을 받았어요. 엠원 소총 엄청 무거워요. 여러분, 엠원 소총을 내가 이제 그 제, 제 저걸 미리 준비를 못했는데 사 점 육 킬로그램인가 그렇습니다. 그 이 차 대전 때 일, 미군들이 가지고 예, 했던 거예요. 천구백칠십삼 년이니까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전쟁이 끝났으니까요. 불과 이십 년, 육이오 끝난 지 이십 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육이오 때 쓰던 미군들의 그 총을 우리 훈련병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그 당시 몸무게가 육십이 킬로그램였었어요. 지금 칠십팔 킬로그램예요. <laughs> 육십이 킬로그램인데다가 키는 백칠십이 센티미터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총을 어깨를 메고, 아, 총을 쏘러 이제 그 제일 첫 번째 총을 쏘는데, 지금 논산 훈련소 지금 거기도 훈련을 하는지 저 사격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저기 논산 호남 고속도로 있잖아요. 호남 고속도로 주변에 거기서부터 한 이 킬로미터쯤 되는 곳이에요. 그 훈련소에서 어, 이십육 년대, 이십팔 년대인가, 이십, 이십팔 년대인가, 이십육 년대인가 정확히 이십, 아, 이십팔 년대가 맞습니다. 어, 논산 훈련소 정문으로 들어가서 왼편 끝부분이 있는 데가 거기가 이십팔 년대, 저는 어, 일중대에 있었는데요. 첫 번에 사격 연습하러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입대하고 난 다음에 뭐 제식훈련 뭐 이렇게 하죠. 제식훈련도 뭐 나는 뭐 학교 다닐 때 뭐 그냥, 그냥 교류는 아니지만 그 당시 교류는 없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 제식훈련 많이 했고, 학교 조회 시간도 끝나면 우리 어렸을 때는요, 초등학교 때부터 조회가 끝나면 교실로 들어갈 때 직각으로 들어갔어요. 직각으로. 그 행진을 해가면서 동이 트는 새벽 꿈에 고향을 떠나 뭐 이 노래 있잖아요. 이 노래 부르면서 직각해가지고 그 당시만 해도 학교에서 군기를 잡듯이 그런 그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노래, 노래, 노래를 부르면서 그 노래 동이 트는 새벽 꿈에, 그게 <laughs> 어떤 노래인지 제목도 잊어먹었어요. 그걸 부르면서 처음 사격을 하러 이제 그 사격장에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회물이 안 빠졌다고 중대장에 우리들 보고 제식훈련 시키면서 틀리는 놈들하면 왜 이제 제식훈련을 가면은 왼, 왼발이 먼저 나갔었잖아요. 지금은 어떤지 몰라. 왼발 탁 나가면 이제 오, 오른손이 나가야 되는데 왼손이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 아이고, 나 그런 애들 정말 왜 왼발하고 오른발하고 나가면은 반대 방향으로 손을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같은 방향으로 하는 애들이 있어. <laughs> 글쎄, 뭐 거기다 보면은 뭐 농사 짓고 기차를 처음 탔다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저기 저 남쪽 지방에 어떤 섬에 있는 애는요, 기차를 처음 타봤대요. 그 군대에 오면서.
지금은 어떤지 모르지만요, 자기 집으로다가 그 군대 그 저기 뭐야 글로 오라고 어 뭐 저기 고향에서부터 기차 타고 가는 사람도 있었지만 저희들은 어 서울시에서 차비를 줬던 것 같아요. 차비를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지만 차비를 받고 논산까지 가서 그래가지고 이제 연무대 가서 들어갔는데 어쨌든 예, 처음 사격하는데 영 점 사격이라고 그래요. 이제 세 발밖에 안 줘요. 근데 엠원이 사실은 이 차 대전 때 쓰던 총이니까 오죽 이 그 총구가 많이 닳았겠어요. 그거 뭐 사격 연습을 막 진짜 그야말로 존나게 해요. 그냥 엎드려 엎드려 쏴, 서서 쏴, 뭐 이걸 뭐 수십 번 반복해요. 그 사격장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동그랗게 돼 있는데 이제 동그랗게 이제 연습은 동그랗게 돼 있는데 하는데 사격할 때는 이제 일, 일, 사선으로 돼 있을 때 일직선으로 돼 있죠. 근데 그 동그란 데서 수없이 연습하고 중대장이 엎드려 쏴, 서서 쏴, 뭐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이제 그 사격장으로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군기가 엄청 세요. 중대장이 막 소리소리 지르고 여기서부터는 총알이 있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은 긴장하고 절대 중대장 말을 어기면 안 됩니다. 규칙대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 그 뭐 바짝 쫄았죠. 뭐 난생 처음 총알을 쏘는데 그 뭐 사회 있다 사회에 있을 때 총 쏴본 사람 몇 사람이나 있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 저는요 거기서 영 점 사격을 하는데 세 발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그 탄, 탄 창에다가 이제 아니 탄 탄창에다 세 개를 넣고 그다음에 그걸 이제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 그다음에 이제 그 그걸 공이 공이라는 걸 확 잡아 당기고서 조, 조준한 다음에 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된 데다가 뭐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돼. 나는 사실은 지금도 사실은 이 칠십이 다 됐지만 왼쪽 오른쪽 눈 영 점 칠, 영 점 팔이에요. 그때랑 똑같아요. 그때 영 점 칠, 영 점 팔이었거든요. 근데 어, 삼십 미터 사격장이었었어요. 삼십 미터. 근데 요런 요만한 그 에이포 용지 안에 그 저기 뭐야 동그라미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있잖아요. 그 맨 안에 들어가는 게 에, <clears throat> 십 점인가. 그렇고 어쨌든 맨 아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정확히 이 바깥에까지 그 동그란 게 이렇게 맞았었더라도 이렇게 삼각형을 이뤄야 된대요. 그게 그 조준 사격 하는데 영 점을 잡는 거래요. 근데 <clears throat> 두 발은 있는데 한 발이 어디로 날아갔어. 그, 그 종이 안에만 들어가도 뭐 그런 대로 되는데, 그 사실 그 저기 뭐야 이 차 대전 때 쓰던 총이니까 그게 저, 제대로 그게 안 돼 있잖아요. 그건 뭐 숨을 멈추고 숨을, 숨을 멈추고 뭐 정확히 보면서 어 그 사격 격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대로 해도 저는 한 발이 없어졌어요. 그랬더니 그 저 정확하게 삼각형이 된 사람들은 열외 그냥 걸어서 가는 거예요. 근데 나머지는 에, 거기서부터 부대까지 세상에 오리걸음으로 걸-, 걸어가는 거예요. 그 사 점 육 킬로그램 총을 들고. 근데 이 메고 막 이렇게 기어가는데 내가 사실은 사 년 늦게 갔는데다가 좀 몸이 허약했어요. 당시만 해도 못 먹을 때 아니에요. 칠십삼 년도면은 뭐 보리밥 먹을 때예요. 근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좀 잘 견딜 텐데 팔에 이렇게 그 총을 사 점 육 킬로그램를 대잖아요. 팔이 쥐가 날 정도로 몸이 약했다니까. 그런데 그냥 오리 걸음으로 가면 될 텐데 그 내무반장님 그놈 새끼가 말이야. 이름도 기억도 안 나. 그걸 저기 엠십육을 아 저기 뭐야 엠원 소총을 거꾸로 들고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사 점 육 킬로그램 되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리걸음을 시키는 거예요. 아, 미치겠어. 와, 이월 일에, 이월 때도 이제 삼월 다 됐잖아요. 근데 봄 햇살이 바람이 팍 살랑살랑 부는데 그 저기 뭐야 제대로 맞춘 애들이 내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내무반에 그 당시 백삼십 명 정도 돼 있었는데 우리 중대가 사십삼 명 정도 사, 사십육, 아 백오십 명 정도 됐겠구나. 근데 백오십 명 된 애들 중에 한 오십 명만 어, 제대로 통과했고 나머지 백 명이 전부 다 불합격이에요. 아, 이래가지고 오리걸음으로 한 이 킬로미터를 걸어오는데 아주 죽을 뻔했어요 정말. 여러분 논산 훈련소에서 기합 받던 거 생각나십니까? 짜자자잔. <laughs> 꼬라박아잖아요. 그 당시는 이런 걸 그냥 밥 먹듯 했어요. 밥 먹듯. 그냥 뭐 이마가 어, 구둑살에 안 배긴 애들이 없었어. 거의가 다. 뭐 그냥 자 박아 준비 일어서 다시 박아 일어서 박아. 그것도 한 번에 하는 게 아니에요. 세 번 네 번 하다가 박아. 그러면 열중 쉬어 잠자지 알았어 지금부터 십 분 동안 그러고 있는다. 그런데 그러면 머리가 아파. 그냥 그 저기 뭐야 모래바닥 그 논산 훈련소가요. 자갈, 자갈을 깔아가지고 흙이 있는 곳이에요. 재수 없으면 자갈이 여기 딱 박혀가지고 아 미쳐 정말. 이게 이제 저기 뭐야 <clears throat> 꼬라박아고요. 원산 폭격이라고 그러는데 원산 폭격은 어 저기 뭐야 그 내무반에서 어 발을 관물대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머리는 그 저 마루에다 놓고 그리고서 열중쉬어하고 대가리를 박고 있으면은 세상에 엄청 힘들어. 자, 한강철교라는 게 있잖아요. 한강철교라는 기압.
이 사-, 상대방한테 발은 뭐 저 상대방 어깨에다 두, 두고 또 저 머리는 상대방 궁디기다 박는 거예요. 그냥 이래가지고 한강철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인도교죠. 그걸 흉내 내가지고 한강철교. <laughs> 자, 참 내무반에 참 얼마나 들들 볶는가 일부러 그러는가 몰라요. 내무반장은 꼬라박아 시켜놓고 내무반원들은 이 밥을 침상 밑에서 먹게끔 한 거예요. 이거는 참, 어, 기합이라는 거는 그 당시 기합이라고 그랬어. 지금은 얼차례라고 그러는데 기, 기합이라는 말이 사실 일본 군대에서 나왔던 말이에요. 기합이라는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일본 군대에서 하는 말이라고 그래가지고, 좌우지간 군대에서 논산 훈련소에서 어, 육 주간 받잖아. 육, 칠, 사십이 맞아요. 사십이 일 동안 받는데, 에, 선착순은 뭐 수없이 했죠. 소-, 선착순 아시죠? 선착순. 뭐 백오십 명이 갔다가 뛰어갔다가 저 목표 지점은 저기다 그러면서 거기까지 뛰어갔다 오면서 이제 열 명만 끊어요. 그럼 백육십 분 열여섯 번, 열여섯 번을 한 바퀴 돌고 와야지 돼요. <laughs> 그래도 우리는 아무 소리 않고 이게 군대려니, 이게 대한민국의 병역 의무려니, 이게 나라를 지키는 훌륭한 일이려니 하고 아무 소리 않고 헉헉 하면서도 또 하고 저놈의 새끼 뒤져버리라 하고 중대장한테 욕하고 또 저 내무반장한테 욕하고 그랬지만 그걸 뭐 거역하거나 반, 반항하거나 그랬다면 맞아 죽어요. 또 여러분 논산 훈련소에서 목욕해 보셨나요? 우리가 이월 이십일 날 갔는데 처음에 이제 그 저기 뭐야 머리 안 깎고 온 애들은 머리를 깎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머리 나는 미리 깎고 갔으니 다행이지. 머리 안 깎고 거기까지 그냥 온 애들도 있어. 그런 애들은 우리 그 저기 뭐 부대 안에서 이발소가 있는데 어떻게 까는가 하면은 어 스물세 개 전에 끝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하면 거의 끝나. 이발하는데 그 바리깡으로 슥슥슥슥슥 밀어요. 거의 뭐 십 초 안에 다 깎습니다. 열, 열세 때 다 깎아요. 우르르 두루르 하는데 여기 뭐 엉망진창이지 뭐 그 바리깡에 움직인 자국가 다 보여요. 그래도 아무 소리 않고 그, 그 이래서 나라에서 하는 일인데 이게 병역 의무인데 이게 국토방위 의무인데 하면서 아무 소리 않고 그 뭐 저기 사십이 일 동안 죽었다 복창하고 근무하는 거니까 머리를 그렇게 깎았는데 먹는 거? 여러분 논산 훈련소 당시에서는요, 에, 보리밥이 칠십 퍼센트 쌀이 삼십 퍼센트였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자대에 가니까 그 반대로, 어, 보리밥이 삼십 퍼센트, 어, 쌀이 칠십 퍼센트 되더라고요. 그런데 쌀이 그 당시만 해도 그 중대장들이 조금 이렇게 자기 집으로 좀 가져갔던가 봐요.
보리밥이 칠십 퍼센트인데 쌀이 거의 없어. 거의 뭐 맨 보리밥이야. 보-, 보리밥 그냥 삶은 거만 마찬가지예요. 옛날 집, 그 당시 집에 있을 때는요, 보리쌀을, 에, 조금 저기 뭐예요, 미리 삶아가지고 밥을 하게 되면 좀 부드러운데, 군대에서는 뭐 어떻게 했는지 뭐 모래알 같아, 모래. 그런데다가 저기 뭐야, 그 두부 있잖아요. 두부가 모래가 버적거려. 아, 나 그거 정말 싫어. 근데 사역이라고 그래가지고 내용 저기 뭐요, 그 부대 안에 그 저 식당에서 뭐 파도 썰고 두부도 썰고 이런 그 병사들을 데려와가지고 시켜요. 근데 나도 그냥 파를 따듬는데, 아, 눈물이 어떻게 나는지. 근데 그 저기 뭐야, 그, 그 저기 뭐야, 뭐지, 식사하는 애들, 그 병과가 뭐라 그랬죠? 주방에 근무하는 애들이 잠깐 눈을 저쪽으로 살피고 있는데, 내가 두부를, 생두부를 먹고 싶어가지고 배도 고팠지만 그걸 해가지고 입에 탁 넣고 우물우물 하고 있는데, 아, 그 저기 뭐 주방에 있는 애들이 그래서 나를 본 거예요. 그래, 음, 이 새끼들 국가에서 지급하는 돈이고 이거는 골고루 병사들이 나눠 먹어야 되는데 네가 손으로 그걸 집어먹어? 그랬더니 엎드려 뻗쳐, 엎드려 쏴. 그건 저기 뭐야, 그 주방 바닥이 세멘트인데 물 천지잖아요. 더군다나 그 저 하수도 비슷한 건데다가 엎드려 뻗쳐, 엎드려 쏴, 뒤로 돌아, 하, 누워가지고, 아, 그거를 글쎄 다른 애들 한 동안 나는 거의 한 삼십 분을 그러고 있었어요. 버-, 기합을 받았어. 아유, 정말 내가 두부 한 뭐 먹다가 그런 난리 부르스를 친 게 나 난생 처음, 나 두부만 보면 그 생각이 나. 그랬죠. 또 목욕탕 이야기 해볼까요? 여러분 군대에서 목욕해봤는데 뭐 어떻게 목욕했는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는요 이월 이십일일이라 그러면 군, 군대 들어갔는데 글쎄 아직도 눈이 안 녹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림자진데. 그런데 글쎄 그 목욕을 시켜준다고 그 목욕탕 안을 집합했는데 전부 다 옷을 들고 갔을 거 아니야. 나눠준 수건 하나씩 들고 갔는데 바깥에서 그 눈이 있는 데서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들어가자, 들어가야 되는데 하, 눈 있는 데서 자기 옷을 벗어놓고 그 맨발로도 홀딱 벗고 이제 그 수건 하나만 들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데 큰 교실만한데 한 백오십 명이 들어가는 거야. 근데 목욕탕이 탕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이렇게 그 수도꼭지가 덜덜덜덜 매달려 있어, 천장에. 그래서 저기 병사들 키만큼 돼 있는데, 근데 그 자기가 물을 저기 끓여서 저 쓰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담당 근무 병사가 물을 내려주는 거야. 근데 여러분, 예, 일렬로 맞춰서 수도꼭지 밑으로 줄을 섭니다. 그러면 이제 줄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물을 내려줘요. 그래 이 초간 딱 내려줘요. 싹 물을 내려주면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비누로 칠해가지고서 비누 칠합니다. 그래 이제 비누 싹 칠하죠. 그러면 이제 물을 내려줘야 될 거 아니야. 또 이 초밖에 물을 안 내려줘. 슉 하면 그걸 다 닦아야 되는데 비누가 그게 금방 닦아지나?
그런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이, 이 분, 이 초간 더 내려줘요. 딱 세 초밖에, 세 번밖에 안 내려줘. 세 번밖에. 이 초씩. 아, 미치고 환장하겠어. 자, 여러분 가십니다. 그러는데 그 비누가 덜 빠, 덜, 덜 빠졌는데, 글쎄, 그놈 새끼가 그냥, 자, 끝났습니다. 종료, 나가십시오. 아이고, 그때 정말 너무했어. 뜨뜻미지근한 물도 아니고 그냥 거의 차가운 물이야. 차가워 죽겠는데, 글쎄 이 초간 물을 내려주는데 서서 뻘거벗고 그냥 백오십 명이 다 들어가가지고, 에이, 정말. 글쎄, 그래도 이게 병역 의무라니, 이게 군대 복무라니, 이게 나라에 대한, 예, 정말 충성이라니 생각하고 그냥 나와가지고 나는 그 찝찝해가지고 그 저 눈 있잖아요. 눈을 가지고서 막 그 마지막으로 닦아냈어. 그리고서 수건으로 닦아냈는데 아직도 몸에 그 비누 향기가 나왔어. 그래가지고 예, 사십이 일 동안, 예, 더군다나 그 저기 뭐야, 어, 유격. 아, 유격 받는 날은 또 마침 눈 비가 와가지고 아이고 온몸에 그 저기 뭐야 그 우비, 우비를 갖다 군대에서 뭐라고 그러더라. 하도 지금 오십 년이 다 되니까 잊어먹었네. 우비를 뒤집어 쓰고서 그거를 막 그 저걸 하죠. 그 마지막 번호, 어, <clears throat> 엎드려 퍼쳐 할 때 다섯 개 하고 맨 마지막 번호는 구호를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눈이 오고 미끄럽고 그러다가 보면은 아주 비가 왔는데 그 미끌미끌한데 진을 통해서 엎드려 뻗쳐를 열 번 하면서 마지막 구호를 하지 말까 하라 그러는데 반드시 그 구호하는 놈이 있어. 유격하는데 그놈, 그러면 이제 마지막 구 번에 이제 구호를 하게 되면 그게 곱빼기로 늘잖아요. 열 번 했다가 그래 되면 스무 번 더 해야지 돼. 그러다가 또 구호를 끝에 가서 또 구호를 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인데 하나, 셋, 넷, 아홉 하고 하지 안, 대, 그걸 구호를 안 해야 되는데 열! 이러는 놈이 새끼가 꼭 나타나. 아이고, 그래가지고 유격장에서 눈물 흘리고 이게 빗물인지 눈물인지, 어, 또 이제 막 끝날 때쯤 되면 저기 고향을 향해서 바라보라고 그래서 엄마 소리를 지르게 합니다. 엄마! <laughs> 그러면서 사십이 일간 군대 생활을, 아, 저, 저기, 뭐야, 논산 훈련소 생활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군번이 어떻게 되십니까? 여러분, 입대한 날짜가 언제 됩니까? 여러분, 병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논산 훈련소에서 받았습니까? 여러분, 예비사에서 받았습니까? 군번, 예비사 간번은 구자로 나갔었고요. 그 다음에 뭐, 뭐, 다, 다, 다들 다르긴 한데, 이제 그 자대에 가서, 아니, 그 후, 후반기 교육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억의 소야곡, 흘러간 청춘, 지나간 청춘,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선봉! 제가 근무하던 부대의 구호가 선봉이었습니다. 여러분, 후배님들 선봉 구호 아시죠? 어느 부대인지. 자, 선봉!
구독, 요요요, 구, 구독, 구독 좀 눌렀어요. 선후배님들, 후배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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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봉, 이제 구독 좀 눌러라. 선봉! 구독 돈 안 들어가는 거예요. 구독! 선봉. <laughs> 감사합니다. 이 편 기대해 주세요.